이십일 년 팔월 이십, 오늘 팔 일 어, 토요일입니다. 이렇게 나는 벌초를 내렸습니다. 소선암 캠핑장을 떠나서 내 고향 경상북도 김천 혁신도시 엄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큰엄마가 있는 산소에 사촌 형들이랑 조카들이랑 우리 외삼촌하고 이렇게, 아이고, 이 다 고장이 나왔고 예초기가 두 대가 고장이 나고 한 대로 그냥 겨우 지금 하고 있는데, 어, 그래도 작년 재작년 내가 아프기 전에 그 약, 예, 제초제를 뿌리 나갖고 아카시아 나무는 거의 다 죽고 이렇게 말끔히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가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 아침 여섯 시에 출발을 해서 집에 들렸다가 이렇게, 어, 동김천 아이씨로 빠져서 바로 그냥 여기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캠핑장은 사람들이 많이 오고 있답니다. 어, 소선암 캠핑장에 놀러들 오시고 또 힐링도 하시고, 어, 올여름 휴가 어, 제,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소선암 캠핑장을 벗어나 내 고향 경상북도 김천 혁신도시, 예, 남면 석정 뒷동산에서 어, 라이브 방송을 전해드렸습니다. 예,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